지난 십오일 일어난 포항 지진과 관련해 규모 칠 점 영 이상의 대지진이 경상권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전문가 진단이 나왔습니다. 경북일보 배준수 기자가 유인창 경북대 지질학과 교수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경상남북도 지방, 우리나라 경상남북도 지방에서 그, 해역을 포함해가지고 어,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예. 예. 예.
근데 꼭 그 지역이냐는 것은 <laughs> 아무도 말을 못하고 직접적인 원인은 그 지진이 발생한 지점, 그걸 진원이라 그러는데 진원의 깊이가 경주 거보다는 훨씬 더 얕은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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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주 거는 어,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인데 요거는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니까 이게 지표에다가 영향을 더 많이 줄 수 있죠. 두 번째로는 경주 지진은 좀 사람이 없는 지역에서, 어, 발생했기 때문에 피해가 적은 거고, 지금 요거는 도심 지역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피해가 큰 거고.
예. 예.
<laughs> 어이구, 충분히 있습니다. 그 우리가 저번에도 작년에도 얘기를 했잖아요. 제가 저 경주, 포항, 울산은 역사적으로 보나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나 지진이 많이 발생했고 지금도 발생하고 있는 지역이니까 항상 조심을 해야 되고 항상 그걸 염두에 둬야 된다.
음.
그런데 어느 정도 크기의 규모의 그 지진이 발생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계산식을 통해서 여러 그 지진학자들이 계산해 놓는데 육 점 팔에서 칠 점 사까지 정도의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 칠 점 영이라는 게 지금 최근에 어디에서 그 구마모토, 구마모토 지진이 한 칠 점, 칠 점 영 정도 되는 거.
예.
그 다음에 또 최근에 또 일어났던 뭐 어디야, 어, 옛 그 타이티 지진 같은 경우 또 한 칠 점 영 정도 되는데, 어, 굉장히 큰, 큰 규모죠.
음.
그 경, 경주 지진하고 패턴은 똑같아요. 맨 처음에 보-, 전진이 왔고, 그 다음에 본진 오 점 팔짜리가 왔고, 그 다음에 계속 여진이 지금 한 일 년 동안 이어진 패턴이거든요. 경주 지진이.
예.
이번 것도 아, 맨 처음에 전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오 점 사짜리가 본진이 왔고, 그 다음에 일어난 것들은 사 점 육, 뭐 삼 점 팔 이거 다 여진.
예. 오 예.
특징으로 봐서는 그렇게 지금 예상이 되거든요.
어.
실질적으로 이제 그게 과연 그렇게 될 것인가는 아무도 모르죠.
예.
그 양산 단층이 저 부산서부터 쭉 올라가 갖고 경주를 지나서 양, 그저 포항을 지나서, 어, 울진 앞바다까지 계속 연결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주 양산 단층이고, 그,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 또 여러 단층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 또 여태까지 밝혀지지 않은 단층들이 또 있고.
어,
그런데 경주도 지진은, 어, 여태까지 밝혀지지 않은 단층에서 일어난 거고, 지금 요 포항 지진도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양, 양산 단층 주변부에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이름 없는 단층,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어,
기상청에서, 어, 속보 내는 것도 굉장히 빨랐고, 어, 주, 그 우리 주민들, 어, 국민들께서 또 해, 그 지진에 대처, 대응하는 그 자세도 굉장히 좋았고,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여진이 발생을 계속 할 걸로 예측이 되는데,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누구냐면 지방자치단체예요. 그러니까 이분들께서 빨리 이제 현장, 현장에서 어떻게 딱 대, 대응을 하, 해주셔야 규모도 줄일 수 있고 인명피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음.